좋아요, 여러분. 자, 열두 시 오십 분입니다. 오십 분. 선생님은 잠깐 야식으로 <laughs> 라면을 먹고 다시 촬영에 들어가고 있는데요. 어, 우선 주제부터 살펴볼 건데, 어, 모든 것은 지나치면, 음, 넘치면 우리 없느니 못하다. 어? 말이 좀 이상한데? 그쵸? 넘치면 안 좋다라는 말이 있잖아. 근데 교육은 아무리 넘쳐도 지나치지 않다라는 글이 이 글의 주제가 되겠습니다. 자, 한번 적어볼까요? 그쵸? 교육은 빨간색이니까 좀 그러네. 자, 다시 검은색으로. 교육은 음, 아무리 많이 받아도 지나치지 않는다. 자, 이게 이 글의 주제가 되겠습니다. 음. 그래서 영어로도 한번 써보면 이렇게 되겠죠. Too much education won't hurt you. 음. 여기에 비슷한 표현들도 나와 있는데 한번 선생님이 찾아줄 거예요. 네, too much 음. education won't hurt you. 정말로 교육을 많이 받아도 이건 너한테 해가 되는 게 아니고 오히려 좋은 거다라고 하는 글입니다. 처음부터 한번 읽어볼게요. 자, in life, 삶에서. 안 바꿨죠? 안 바꿨죠? 자, 파란색. 삶에서 they say, 그들은 말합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뭐라고 말하냐면 too much of anything, 어떤 것이든지 너무 많으면 자, is not good for you. 너한테 좋지 않을 거다라고 말을 한대요. 근데 in fact, 실제로 실제로 too much of certain things, 어떤 특정한 것, certain은 특정한이란 뜻이 특정한 어떤 것은 in life, 너의 삶에서 그것은 kill you, 너를 죽일 수가 있다라고 나왔어요. 여기서는 어떤 이야기가 나온 거예요? 자, 글의 흐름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읽어야 돼요. 너무 지나치면 음, 좋지 않다. 자, 그럼 얘가 주제일까, 과연? 우리 글을 이해를 할 때 글을 어, 글이 스타일이 보통 주제를 맨 처음에 얘기해 주는 글도 있지만 주제의 반대 이야기를 하는 글도 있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나는 그렇지 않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글도 있어요. 그쵸? 이런 스타일의 글이 전형적인 어, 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지나치면 좋지 않는다는, 좋지 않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런데 라고 나중에 주제가 나오겠죠? 여기서는 이제 예시도 따라 나옵니다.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They say, 그들은 말합니다. 그러면 지나치면 안 좋다는 게 나오겠죠. 그쵸? 그래서 that, 이때 that은 접속사 that이에요. Water has no enemy. 물은 적이 없다고 말을 합니다. Because, 왜냐하면 water is essential to all life. 모든 삶에서 필수적인 게 물이기 때문이에요. But 그러나에 나왔죠. If you take in too much water, take in은 섭취하다, 흡수하다 이런 뜻이에요. 너무 많이 물을 마시면 like one who is drowning. 이거는 일반적인 명사를 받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어떤 사람? 물에 빠져서 죽고 있는 그런 사람. 그쵸? 물에 빠져서 죽고 있는 거야, 지금. 죽고 있는 그런 사람은, 아이고, 막 넘어가네. <laughs> 좋아. 물에 빠져서 죽고 있는 그런 사람은 it could kill you. 너를 죽일 수도 있다는 말이에요. 그쵸? 그래서 이때 it은 물이 되겠죠. 자, 물도 지나치면 너를 죽일 수 있다. 자, education is exception이라고 나왔어, 얘들아. 여기에서 글의 흐름이 바뀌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는 뭐야? 너무 지나치면 좋지 않다라는 말이야. 그런데 여기서부터 글의 흐름이 바뀌고 있으니까 여러분 시험 문제에서도 이 부분이 나올 수가 있겠죠? 아니면 이 뒷부분이 나올 수도 있겠죠? 그쵸? 아무튼 글의 흐름이 바뀌는 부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생각을 해보면 교육은요. 음, 교육은 is exception. 예외입니다. 예외. 예외가 되는 예외입니다. 예외. To this rule. 이 룰. 이 룰이 뭐야? 이 룰이 뭐야? 지나치면 좋지 않다. 그쵸? 음. 근데 뭐만 예외다? 교육만 예외다라는 거예요. You can never have too much education. 너는 절대로 넘치는 교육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지나 교육은 아무리 받아도 넘치지 않습니다라는 거야. 아니면 knowledge. 너무 많은 지식을 가질 수는 없습니다. 이 말은 뭐예요? 지식이 아무리 많아도 괜찮다라는 거야. 더 좋다는 거야, 오히려. The reality, 자, reality는 실제라는 거죠. 실제는, 현실은, 네, 현실은 is that, that은 여기서 접속사예요. Most people will never have enough education in their lifetime. 현실은 어떻대? 아무도 충분한 교육을 받지는 못할 거예요 라는 뜻이에요. 자, 충분한 음, 그들의 삶 속에서, 일생에서. 그래서 I'm yet, yet이 나왔어. 아직이란 뜻이야, 아직. I'm yet to find, 나는 찾았어, 안 찾았어? 아직 못 찾았어 라는 뜻이야. 나 아직 발견하지 못했어요. 뭐를 발견하지 못했냐면 one person, 어떤 사람을. 근데 어떤 사람이냐? Who has been hurt in life by too much education. 너무 많은 교육으로 인하여, 인해, 인해 has been hurt, 다친, 그치? 다친 그런 사람을 발견을 했어요? 발견 못했어요? 발견을 못했다라는 거야. 음, 나는 아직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너무 많은 교육을 받아서 다친 사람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음, 이런 거예요. 그쵸? 그래서 rather, 오히려, 자, 여기서 한 번 더 글의 흐름을 바꿀 수 있는 이 단서가 나옵니다. rather이라는 거는 오히려라는 말이고 문장의 순서나 문장 삽입 문제에서 가장 좋아하는 접속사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rather, 오히려 we see, 우리는 봅니다. Lots of casualties. casualties는 여기서 피해자라는 뜻입니다. 피해자. 매일매일 이 많은 피해자들을 봅니다. Worldwide. 우리나라에서만 그런 게 아니고 세계적으로다가 봅니다. Resulting from the lack of education. 근데 어디서부터 기인한? 자, resulting from 다음에는 원인이 나와요. 원인. 자, 기인하다라는 뜻이야. Lack of education. 교육의 부재. 그치? 교육의 부족. Lack은 부족한 거야. 자, 교육의 부족으로 인해서 기인한 그런 피해자들을 매일매일 봅니다. 자, 교육이 넘쳐서가 문제가 아니고 오히려 교육이 부족해서 문제다라고 지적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So you must keep in mind that 너는 keep in mind 마음에 새겨야 됩니다. that을 that 이하를요. 자, 이때 that은 접속사 that입니다. Education은 long-term investment야. 장기간의 투자야, 투자. Of time, 시간을 투자하고 그리고 돈을 투자하고 그리고 노력을 투자하는 거야. 뭐에 대해서? 이 인간에 대해서, 인간, 인류, 인간에 대해서 돈과 그리고 노력과 그리고 시간을 투자하는 것이 바로 education, 교육입니다. 라는 거죠. 그래서 마무리를 깔끔하게 해줬어요. 교육이라는 것은 이런 것입니다. 라고 정의를 내려주고 있어요. 자, 그래서 순서 문제 나오기 너무너무 괜찮고 문장 삽입 너무너무 괜찮죠? 이렇게 나눠보면 첫 번째는 지나치면 좋지 않다라는 파트가 나오죠. 음. 지나침 좋지 않다. 근데 두 번째는 교육은 예외다 이런 파트가 나와요. 그쵸? 교육은 예외다. 음. 마무리. 음. 이렇게 끝을 내고 있는 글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키워드랑 이제 정리를 해보면, 자, 키워드는 당연히 소재가 뭐, 뭐겠어요? education이지. 음. 자, education. 음. 자, 이거는 충분하다, 충분하지 않다. 아무리 많이 받아도 충분하지 않다. 이런 말이 되겠죠. 음. 그래서 어, 과도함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자, 과도함은 여기서는 too much 이런 걸로 나왔어요. 과도함. 또 다른 표현이 뭐가 있을 수가 있을까? 과하다, 과함, 충분함. 자, 선생님이 한번 자, 한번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도함.
아, 많은 표현들이 있을 수가 있는데 그 중에서 우리 그 일 학년 수준에서 나올 수 있는 표현들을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한, 과도한 이런 거야. 그쵸? 그래서 하나 일단 정리를 해보면 이런 단어가 있어요. excessive. 자, excessive라는 단어는 초과되는, 과한 이런 뜻입니다. 초과되는, 과한. 음. 그 다음에 다른 것들은 조금 어려운 단어들이기 때문에 음, 다른 것들은 여러분 수준에서는, 일 학년 수준에서는 많이 나올 것 같지는 않은 단어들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excessive라는 거, 초과되는 과한이라는 표현이 있다는 거, 과한이라는 표현이 있다는 거를 또 알아두시면 되겠어요. 우리 지문에서는 뭐가 나왔죠? too much라는 표현, 똑같은 표현입니다. too much라는 표현이 나왔죠? 어, 똑같은 표현, excessive라는 표현도 있다. 음. 좋아. 교육은 지나치면 안 좋다야, 지나치, 지나쳐도 괜찮다야, 지나쳐도 괜찮다. 교육은 도움이 된다라는 뜻으로 받아들이면 되겠고, 글의 흐름은 어때요? 글의 흐름은 앞에서 정리했죠? 자, 지나치면 좋지 않다. 근데 교육은 예외다. 이렇게 가고 있다. 자, 지나치면 좋지 않다. 그런데 교육은 예외다. 이렇게 가고 있다. 그 다음에 문법적으로 중요한 부분은 음, 그렇게 많지는 않았어요. 우리 선생님이 중요한 부분이 있으면 따로 정리를 해주는데 여기서는 그렇게 크게 무리가 되는 부분은 없어서 넘어가도 되겠고요. 자, 이런 부분. 자, 주격 관계대명사 나온 부분 이런 거, 어, 이런 것만 조금 주의하면서 우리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으로 같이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